안녕. 바를정이에요. 오늘은 쿨 톤 메이크업 아니고 가을웜 메이크업 할 건데 약간 새학기 버전. 어? 나 미스트 가져왔는데? 발라줄게요. 어제 반배정이 나왔거든요? 저는 3학년 6반이 됐고 전남친, 전여친 약간 친해지기 프로젝트인 것 같은 그런 느낌. 저는 전남친 3명이랑 같은 방에 잤거든요? <laughs> 그냥 좀 별로예요. 그냥 좀 싫어요.
이거 걔가 보면 어떡해?
아니, 아, 진짜 어떡하지? 아, 진짜 교실 어떻게 들어가지? 반배정 일단 전체적으로 망한 느낌. 근데 그게 좀 웃긴 게 제가 그 친구를 안 지내고 좀 싫어하는 전남친이 5일 사귄 전남친이거든요. <laughs> 웃기네요.
오, 예쁘게 나와.
진짜로? 응. 아, 저 그 뭐지? 어디 사냐면요. 저 서울 살아요.
강남.
청담동. <laughs> 뭐야 이거? 자, 다음은 블러셔를 해줄 거고요. 파우더는 마지막에 해줄 거예요. 왜냐고요? 그건 제 마음이에요. 근데 오늘은 살짝 엄청 진하진 않은 메이크업을 할 거예요. 그래서 이제 학교 갈 때 한다 생각하고 하면 되겠죠? 코에도 하고 턱에도 이렇게 좋았어. 지금 살짝 좀 못생겼거든요. 빨리 다음 단계로 넘어가 볼게요. 제가 생각한 것보다 조회수가 많이 나왔더라고요, 저번 게. 막 그래서 좀 깜짝 놀랐고요. 일단 제일 연한 걸로 코가 좀 작아진 것 같은 느낌이다. 저번에 얘는 쿨 섀도우를 썼는데 이번에는 warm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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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한 걸 쓸 거예요. 이걸 이렇게 눈두덩이. <clears throat> 다음 애교살도 밝혀줄게요. 이거랑 이거랑 이렇게 세 개 쓸 거예요. 눈두덩이 아까보단 조금 좁게. 다음 조금 더 진한 색깔로 음영 비슷하게 넣어줄 거예요. 살짝 갈색이랑 살짝 핑크랑 이렇게. 애교살은 조금 밝게 가줄 건데 아까 그 기역자 있죠? 그거 쓸 거예요. 초점이 안 맞아. 어, 맞았다. 여기 제일 진한 핑크랑 이 갈색이랑 애교살을 그려볼게요. 이 색깔이랑 이거랑 이렇게 믹스 해가지고 딱 해볼게요. 딱! 꽃게랑 맛있겠죠? 베이스를 발라줄 거예요. 짜잔. 마지막 립. 내 생각엔 될 것 같다. 어쩔 수 없으니까 이걸로 대체하도록 할게요. 이렇게 해주면 끝. 그냥 앞머리 깔까? 오늘은 가을웜 메이크업이 끝났습니다. 빠이빠이.